오, 귀여운데 오늘은. 슝. <laughs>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아, 여기 운전석이 오른쪽이네요.
네, 일본 차라서 우핸들이에요.
아, 그렇구나. 안녕하세요. 2chATV 도도의 레이싱 모델 강이나입니다. 오늘은 굉장히 귀여운 자동차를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 그 주인공 여기 나오셨는데요. 본인 소개 한번 부탁드릴까요?
네, 안녕하세요. 타이피 커스텀을 운영하고 있는 야웅 실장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 굉장히 귀엽게 튜닝을 했는데 어떻게 튜닝이 되었는지 오늘 차근차근 한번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 컨셉이 고양이인가요?
네, 고양이 귀를 이제 달아가지고 이제 딱 봐도 이제 고양이를 연상시킬 수 있는 차로 만들려고 했고요.
네, 여기. 네. 네네네.
wrapping 같은 경우도 이제 고양이 컨셉을 씌우는데 이제 저 고양이 캐릭터에 맞춰가지고 좀 따스한 느낌의 이제 튜닝카를 만들고 싶어서 그렇게 작업을 해봤습니다.
네. 네, 고양이 보이네요.
네.
개인적으로 고양이를 좋아하셔서 양이 실장이라고 이름을 지으신 건지.
고양이 3마리를 키우고 있는 집사이기도 하고요.
아, 네네네.
처음부터 이제 고양이 캐릭터를 좋아를 해서 고양이들을 캐릭터화 시켜서 제가 이제 마스코트로 삼아서 인터넷에서 영업을 하고 실제로도 그렇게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튜닝도 약간 고양이를 연상시키고 또 어디 좀 특별하게 신경 써서 뭐 튜닝을 했다라는 그런 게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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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선은 이 차량 같은 경우가 일본 차량이시고 코펜 2세대 모델인데, 우선은 코펜 2세대 모델 자체가 이제 일본 현지에서도 고양이 느낌으로 많이 튜닝을 하세요.
네. 아, 네. 네. 네.
너무 둥글둥글한 느낌보다는 작지만 강한 이미지를 주기 위해서 이제 외관으로 변경한 거는 앞뒤 범퍼, 양 와이드 휀다, 하단 splitter lip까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세요.
아, 네네. 그 밑에만 보면 또 굉장히 또 강렬한 느낌이 좀 들긴 들어요.
네.
네, 이 고양이 귀가 너무 귀여운데 혹시 여기 불도 들어오나요?
그 질문을 제가 이제 고양이 귀를 부착하고 다닌 지가 한 5년이 넘어가는데 매번 그 질문 많이 받아요.
네. 네. 아, 네네네. 그죠, 그죠. 불 나올 것 같아.
네. 저희도 그 생각은 많이 했는데 저희가 이제 튜닝을 하면서 가장 이제 먼저 생각하는 게 이제 불법을 하지 말자.
네.
튜닝을 하면 다들 불법을 먼저 생각을 하시니까 최대한 이제 불법이 아닌 합법 안에서 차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해서 불법이기 때문에 불은 안 나오게끔.
네네네. 아, 불이 들어오면 불법이 되는 거예요?
네.
아, 그렇구나. 합법적인 선에서.
네.
이거 직접 키우시는 고양이 캐릭터는 아니죠? <laughs> 네.
첫째 고양이랑 똑같이 그린 거예요.
아, 진짜요?
최대한. 네.
오.
하루에 20시간 이상 자고 있어서 맨날 자고만 있으니까 자는 이미지를, 네.
네. <laughs> 자는, 네, 너무 귀여워요. 여기는 혹시 어떤 부분을 튜닝을 하셨을까요?
또 이제 마찬가지로 뒷범퍼를 교환을 했고요. 지금 엠블럼 보이시는 것처럼 이제 GTR, 예, 일본의 GTR 느낌으로 앞뒤 범퍼를 개조를 한 거라서,
네, 이거. 네. 약간 GTR 하면 조금 더 이제 빠르고, 네.
네, 빠른 느낌, 네. 그래서 외관적인 느낌에만 이제 좀 빠르게 보이기 위해서 이제 원래 머플러가 싱글이었는데 듀얼 머플러로, 네, 변경을 해서 작업을 해놨습니다.
네. 그쵸, 그쵸. 네. 머플러를 두 개로 하는 거는 뭐 불법이 아닌 거죠?
구조 변경을 하면은 합법화 되기 때문에 오버핸더도 마찬가지고 이제 머플러도 마찬가지고 법적인 테두리 안에서 이 튜닝을 하게 되면 다 합법입니다.
이게 일본 차다 보니까 운전석이 오른쪽에 있잖아요.
네. 네네.
그러면 좀 에피소드가 좀 있을 것 같아요.
밤에 이제 음주단속 가시잖아요.
네.
딱 멈춰서 이제 경찰분이 이제 문을 내려라고 해서 창문을 내렸더니 놀라시는 거예요.
네. <laughs> 없어서, 사람이 없어서.
사람이 없어서. 거기다가 낮으니까 이렇게 안으로 이렇게 보셔야 되니까 사람이 없어가지고, 아, 경찰관님 여기 있어요 하니까 이제 오른쪽으로 오셔가지고 음주 측정을 했던 기억이 있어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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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제 친구가 일본 사람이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은 우회전을 편안하게 하잖아요.
아, 네. 네네.
근데 그 친구는 제가 우회전 할 때마다 깜짝깜짝 놀라는 거예요.
아무래도 거부감이 있으시죠.
네. 오, 귀여워. 아기자기하다, 약간.
차가 워낙 작다 보니까 들어갈 수 있는 게 좀 한정돼 있기는 한데 거기에 최대한 맞춰서 지금 꾸미려고 노력을 했어요.
네. 2인승이구나. 그죠?
네, 2인승 경 스포츠카로 들어갑니다.
아, 경 스포츠카예요?
네네.
그럼 이제 차에 타서 내부를 좀 살펴볼까요? 네.
네, 같이 한번 보시죠.
네. 오. 우와. 녹화를 시작합니다. 오, 좋다. <laughs> 좀 특이한 것들이 좀 많이 보여요.
네네.
네, <laughs> 설명 좀 해주세요.
제일 먼저 핸들이 먼저 보이실 건데요.
네, 뭔가 특이해요.
레이싱 핸들이라 그래가지고 타고 내리기 편하게끔 이제 장치를 해놨어요.
네. 아, 네네.
이제 보통 이제 퀵 릴리즈라고 하는 제품인데 접히는 게 있고 아니면 이제 탈착이 되는 모델이 있는데 저는 이제 경차라서 안에 실내가 좁아서 둘 데가 없어서 이렇게 접히는 모델을 선택을 했고요.
아, 네. 아, 근데 되게 좀, 근데 색깔이 또 빨가니까 좀 예쁜 것 같아, 이거.
이렇게 장착을. 네. 안에 실내 포인트를 지금 레드로 지금 주고 있는, 아직 튜닝을 하고 있는 중이라서, 네, 일을 하다 보니까 시간도 그렇고 금전적인 것도 그렇고 해서 계속 아마 이 차가 없어질 때까지 계속 바뀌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니까요. 아, 이게 다 완성된 건 아니고? 네. <laughs> 아, 진짜요?
스피커 튜닝을 지금 좀 오디오 튜닝을 좀 많이 해놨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음악을 좋아해서
네. 그쵸. 예. 아, 락 좋아하실 것 같은데?
머리는 어쩌다 보니까 기르게 됐는데 원래 밴드 생활도 좀 했었고 음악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네, 음악은 이제 취미로 하고 있고 뭐 튜닝을 이렇게 업으로 하고 있습니다.
기른 거예요? 아, 그렇군요.
장거리를 워낙 많이 다니다 보니까 결혼을 해서 와이프도 있고 해서 이제 장거리 갈 때 이제 와이프가 좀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공간을 만들려고 컵 홀더가 아예 원래 없어요, 이 차량 같은 경우가.
네네. 네. 네네. 아, 그게,
그래서 음료를 한두 개 뭐 두다 보면 또 둘 데가 없으니까 이렇게 3D 프린터로 저희가 제작을 해요.
그쵸, 그쵸. 3D 프린터로 만든 거예요?
네. 그래서 장착을 하고 좀 실내를 좀 고급스럽게 하기 위해서 실내에 이제 카본을 좀 넣어가지고, 네, 그렇게 꾸미고 이제 인포메 시스템도 이제 이제 키시면은 이렇게 네, 안드로이드 시스템으로 해가지고 핸드폰이랑 동일하게 쓸 수 있게끔 그렇게 지금 튜닝을 해놨습니다.
오. 여기도. 네. 아, 고양이 나와. <laughs> 아, 네, 룸미러가 조금 특이해요.
지금은 열려 있어서 이제 개방감이 좋지만 닫혀 있을 때 후방 시야가 아예 안 보이세요.
네. 네.
이제 그래서 트렁크 쪽에다가 카메라를 별도로 설치를 해서 변경을 해놨어요.
그러니까 직접 하신 거죠? 이거 원래 그런 건 아니고.
네, 원래 그런 건 아닙니다.
와, 너무 멋있어요, 이거. 네, 내부까지 어느 정도 다 봤는데요. 사실 이제까지 이렇게 튜닝하는데 얼마 정도가 들었을까 가장 궁금하잖아요.
튜닝 비용이라는 게 이제 사실 말씀을 드리면은 우리나라 정서상 우선 안 좋은 소리 듣기 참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맞아요.
뭐 이제 와이프 등짝 스매싱이라고도 많이 표현을 하는데, 차량 가액 자체는 이제 신차가가 한 2,700만 원 차량 가액만 그렇게 나오시고요.
<laughs>
튜닝 비용은 사실 제대로 산정은 안 해봤는데 이것저것 중복 투자까지 계산하면 한 3천만 원 가까이 쓰지 않았을까.
네, 네. 차량이 2,700인데 그 외에 튜닝 비용만 3천만 원 정도 쓰셨다는 말씀이시죠?
네. 개인적으로 이제 튜닝이라는 게 이제 뭔가 보여주기 위한 것도 있지만은 제가 편하게 이제 변경을 하는 과정이 있어서 그냥 앞으로 이제 불편한 점이 있으면 계속 개선해 나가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럼 우리 직접 한번 시승을 한번 해보고 싶은데 괜찮으실까요?
스포츠카다 보니까 이제 승차감이 좋지는 않으세요.
네.
그 부분이 괜찮으시다면 같이 한번 나가보시죠.
네. 나가고 싶어요.
네.
한번 가시죠.
네.
<laughs>